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알려드리는 아가정입니다. 서울시 구로구의 최대 하락폭을 기록한 15곳 아파트입니다. 최근 실거래 가격과 5년 전 가격도 비교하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락률 15위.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에 위치한 고척파크 푸르지오 25평형입니다. 662세대로 용적률은 159%이며 건폐율 17%, 최고층 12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9년 5월 26일입니다. 최고가 10억 3천만 원에서 3월 31일 2억 8천만 원 떨어진 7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18년 5월에 거래된 가격은 4억 8,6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6,400만 원 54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14위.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구로두산위브 16평형입니다. 660세대로 용적률은 252%이며 건폐율 18%, 최고층 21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6년 7월 28일입니다. 최고가 6억 원에서 3월 2일 1억 6,300만 원 떨어진 4억 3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18년 8월에 거래된 가격은 2억 7,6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6,100만 원 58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13위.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에 위치한 사말로즈빌 32평형입니다. 600세대로 용적률은 318%이며 건폐율 21%, 최고층 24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4년 12월 10일입니다. 최고가 10억 8천만 원에서 3월 9일 3억 2천만 원 떨어진 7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 하지만 18년 6월에 거래된 가격은 4억 9,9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6,100만 원 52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12위. 서울시 구로구 신도림동에 위치한 신도림 푸르지오 3차 31평형입니다. 118세대로 용적률은 502%이며 건폐율 50%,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7년 9월 20일입니다. 최고가 12억 4,500만 원에서 4월 12일 3억 7천만 원 떨어진 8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 하지만 19년 7월에 거래된 가격은 7억 2,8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4,700만 원 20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11위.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에 위치한 개봉아이파크 35평형입니다. 684세대로 용적률은 288%이며 건폐율 18%, 최고층 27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6년 6월 19일입니다. 최고가 11억 8천만 원에서 1월 12일 3억 7천만 원 떨어진 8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18년 8월에 거래된 가격은 5억 5,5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5,500만 원 46% 상승하였습니다.
하락률 12. 서울시 구로구 신도림동에 위치한 신도림대림 12차 33평형입니다. 2298세대로 용적률은 316%이며 건폐율 19%, 최고층 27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9년 11월 27일입니다. 최고가 13억 3천만 원에서 4월 13일 4억 1천만 원 떨어진 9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18년 5월에 거래된 가격은 6억 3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9천만 원 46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9위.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에 위치한 고척대우 25평형입니다. 987세대로 용적률은 342%이며 건폐율 25%, 최고층 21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9년 2월 24일입니다. 최고가 7억 5천만 원에서 4월 21일 2억 3,500만 원 떨어진 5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18년 8월에 거래된 가격은 3억 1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500만 원 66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8위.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에 위치한 개봉안진타운 27평형입니다. 1371세대로 용적률은 345%이며 건폐율 25%, 최고층 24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0년 1월 15일입니다. 최고가 6억 6,500만 원에서 3월 30일 2억 500만 원 떨어진 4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18년 8월에 거래된 가격은 2억 9,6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6,400만 원 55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7위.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에 위치한 고운 24평형입니다. 100세대로 용적률은 300%이며 건폐율 21%, 최고층 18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2년 10월 11일입니다. 최고가 5억 9,400만 원에서 4월 19일 1억 9,400만 원 떨어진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하지만 18년 9월에 거래된 가격은 2억 7,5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2,500만 원 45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6위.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에 위치한 삼익 1단지 25평형입니다. 245세대로 용적률은 333%이며 건폐율 27%, 최고층 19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1년 9월 25일입니다. 최고가 5억 9,800만 원에서 4월 25일 1억 9,820만 원 떨어진 3억 9,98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하지만 18년 7월에 거래된 가격은 2억 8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1,980만 원 43% 상승하였습니다.
하락률 5위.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구로두산 20평형입니다. 1285세대로 용적률은 354%이며 건폐율 24%, 최고층 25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8년 11월 30일입니다. 최고가 6억 1천만 원에서 4월 20일 2억 500만 원 떨어진 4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하지만 18년 5월에 거래된 가격은 2억 4,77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5,730만 원 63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4위. 서울시 구로구 신도림동에 위치한 신도림 우성 3차 31평형입니다. 284세대로 용적률은 253%이며 건폐율 21%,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3년 12월 13일입니다. 최고가 12억 2천만 원에서 4월 22일 4억 1,500만 원 떨어진 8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하지만 18년 7월에 거래된 가격은 5억 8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2,500만 원 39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3위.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에 위치한 고척에라이즈리가 25평형입니다. 421세대로 최고층 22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9년 7월 30일입니다. 최고가 9억 3천만 원에서 4월 17일 3억 3,200만 원 떨어진 5억 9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18년 5월에 거래된 가격은 4억 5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9,300만 원 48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2위. 서울시 구로구 신도림동에 위치한 신도림 오차의 편한세상 32평형입니다. 362세대로 용적률은 246%이며 건폐율 15%, 최고층 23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3년 8월 16일입니다. 최고가 13억 2천만 원에서 10월 10일 4억 7천만 원 떨어진 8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18년 7월에 거래된 가격은 6억 6,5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8,500만 원 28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1위. 서울시 구로구 천왕동에 위치한 천왕이펜하우스 4단지 34평형입니다. 478세대로 용적률은 155%이며 건폐율 19%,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1년 8월 3일입니다. 최고가 8억 7천만 원에서 3월 28일 3억 4천만 원 떨어진 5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